안녕하세요. 요즘에 서울 김부장 이야기 참 인기 많죠? 그런데 저는 오늘 조금 다른 부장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고 상무 승진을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하는 그런 드라마 같은 분 말고요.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지방 전세 살면서 작은 중소기업에 청춘을 바쳤던 현실적인 50대, 바로 저 박부장 이야기입니다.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서 더 진짜 같고 아프고 깊게 와닿는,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서울 김부장 드라마 볼 때 마음이 좀 복잡했습니다. 뭔가 좀 먼 나라 얘기 같아서요. 고급 양복을 입고 본사와 지점 오가며 회의하는 삶. 글쎄요. 제 주변에 50대 친구들 중에는 그런 친구는 없네요. 저는 군대를 제대하자마자 IMF 한복판에 내던져졌습니다. 취업난의 끝판왕이던 그 시절에 저한테 절실했던 건 자아실현이나 비전 같은 게 아니었습니다. 딱 하나였죠. 월급만 안 밀리면 어디든 좋다. 그렇게 들어간 첫 직장. 다행히 월급은 밀리진 않았지만 그 시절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부품이었잖아요. 복사하고 서류 정리하고 거래처 전화 돌리고 또 갑자기 현장에 일손 부족하면 뛰어나가서 박스 나르고. 직급이요? 그건 그냥 서로 부르기 위한 편한 호칭일 뿐이었죠. 그래도 버티다 보면 나아지겠지. 묵묵히 하다 보면 누군가는 알아주겠지. 그 마음 하나로 미련하게 버텼습니다. 40 중반이 넘어서야 겨우 부장 명함을 손에 쥐었는데 여러분도 아시죠? 중소기업 부장은 그냥 호칭만 부장이라는 거. 대기업처럼 큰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장님 기분 맞춰야지. 내부 이슈 터지면 방패막이 돼야지. 밖으로는 관공서 상대하느라 치이고. 아, 내가 회사 생활 참 잘했다. 이런 뿌듯함? 사실은 한 번도 느껴본 적은 없습니다. 드라마 속 김 부장은 임원이 되기 위해서 목숨을 걸지만 저는 그런 고민 진짜 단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. 저한테는 승진보다 더 무서운 게 있거든요. 과연 몇 년 후에도 회사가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? 이번에 경기가 안 좋은데 구조조정하면 내가 1순위 아닐까? 회사는 점점 기울어지고 경기가 나빠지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게 우리 중소기업이잖아요. 불안해도 직원들 앞에서는 늘 괜찮은 척했죠. 다들 걱정하지 마. 이번 고비만 넘기면 잘 될 거야.
그런데 집에 돌아오는 길엔 저도 모르게 땅이 꺼져라고 한숨부터 나왔습니다. 그럼에도 제가 도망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건 딱 하나였어요. 가족, 그리고 내가 돈을 벌어야 하는 사람이라는 그 무거운 책임감. 그게 제가 흔들릴 때마다 저를 붙잡아준 마지막 동아줄이었습니다. 문제는 자식들이에요. 저는 아이들이 안정적인 길을 가길 원하고 있습니다. 꼬박꼬박 월급 나오고 4대 보험 되고 또 제일 중요한 정년까지 쭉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이요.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딱히 하고 싶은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이러다가 나보다 더 힘들게 살면 어떡하지? 이런 부모 마음이라면 다 이 마음 아실 거예요. 하지만 퇴직을 하고 지금 제가 시설관리 일을 시작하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엔 아이들한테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. 아빠가 큰 돈을 물려주지는 못해도 앞으로 25년은 더 일할 자신이 있어. 그러니까 너희는 안정적인 것만 찾지 말고 진짜 하고 싶은 일 해봐. 아빠가 무능한 사람으로 남진 않을 거니까. 이렇게 말을 할 때마다 사실은 저 자신에게 다짐을 하는 것 같아요. 나는 아직 건재하다라고. 주된 직장에서 퇴직을 하고 세상이 완전히 달라 보였습니다. 저는 지금 한 대학교 기숙사에서 시설 주임으로 일하고 있는데 학생들한테는 그냥 기숙사 아저씨죠. 예전엔 명함에 이사라는 직책까지 박혀 있었는데 이제는 나간 전등 갈고 쓰레기통 비우고 도로에 쌓인 낙엽 쓰는 게 제 업무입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자존감이 많이 무너졌습니다. 내가 결국 여기까지 내려온 건가? 하루에도 몇 번씩 울컥하더라고요. 그런데 어느 날 땀 흘려서 일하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. 부장이니 이사니 하는 이름 달고 살던 시절에 저는 늘 눌려 살았거든요. 윗사람 눈치, 사장님 눈치, 거래처 눈치 보느라고 정작 나는 없었어요. 그런데 지금은요, 그 어느 때보다 하루를 성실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살고 있는 느낌입니다. 무엇보다 마음의 여유라는 게 생겼어요. 시간이 생기니까 자격증 공부도 하고 산책도 하고 가족들과 밥 먹는 횟수도 늘었습니다. 사무실에 갇혀있던 25년 동안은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이죠.
그러다 보니 과거의 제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. 내가 후배들한테는 얼마나 까다롭게 굴었을까? 내가 뭐라도 되는 줄 알고 얼마나 어깨에 힘을 줬을까? 생각해보면 정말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뜨끔했습니다. 아, 내가 참 많이 오만했구나. 저는 지금 중소기업 박부장도 아니고 누군가의 상사도 아닙니다. 그냥 기숙사 시설주임으로 살고 있습니다. 월급은 예전보다 많이 줄었죠. 하지만 월급이 줄어든 만큼 마음의 짐도 함께 가벼워졌습니다. 가족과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많아졌고 삶이 비로소 제 속도에 맞춰 흘러가는 기분이에요. 신기한 건 이게 추락이나 절망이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아주 괜찮은 새로운 출발이라는 거죠. 드라마 속 서울 김 부장은 멋있지만 우리네 박 부장의 이야기는 현실 그 자체잖아요. 넘어지고 버티고 깨지고 그러다 다시 일어나는 삶. 비록 화려하게 빛나진 않아도 그 투박함 속에 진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. 우리 인생 아직 늦지 않았다고요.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인생 2막을 고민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. 두려우시죠? 저도 그랬으니까요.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합니다. 우리는 치열한 시간을 견뎌냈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으며 다시 시작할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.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버티고 있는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박 부장은 여기서 계속 함께 걷겠습니다. 지금까지 a.jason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